오십 년 만에 미국 조선소에서 수출형 엘엔지 운반선이 발주됐습니다. 그런데 이 배 어느 조선소에서 계약 체결했나 했더니 한화필리십야드? 한화가 붙은 거 보니 한화의 조선소인데 왜 미국 조선소인 걸까요? 한화오션과 한화시스템이 공동 투자에 인수한 미국의 필리조선소. 이천이십사 년 말 인수가 완료되며 이곳은 한화필리십야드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됩니다. 이 조선소는 단순한 생산 거점이 아닌 미국 상선 및 군함 건조시장 진출을 위한 전략적 현지 거점 확보를 목표로 인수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조선소 꼭 미국에 있어야 할까요? 그냥 한국 조선소에서 만들면 안 되나 싶은 생각도 드는데 꼭 미국의 조선소가 필요한 이유 있습니다. 존스법 많이들 들어보셨죠? 연안무역법 제이십칠 조인 존스법은 미국 항구간 운송에 미국에서 만든 배, 미국 국적의 배, 그리고 미국 선원이 운항하는 배만 사용하도록 규정한 법률입니다. 미국 조선업 보호와 국가 안보를 목적으로 제정됐지만 오히려 미국 조선업의 발목을 잡게 됐죠. 지금 미국의 조선업은 말 그대로 쇠퇴했습니다. 미국이 정말 배를 많이 만들던 천구백오십 년대와 비교했을 때 미국의 선박 생산량은 팔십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도 전 세계에서 건조된 선박 중 오 퍼센트가 미국 조선소에서 생산한 선박이었는데 이젠 고작 영 점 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보이고 있죠. 이런 상황으로 인해 지금 미국은 조선업을 다시 살리기 위해 법도 만들고 정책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 관점에서 미국 함정 건조 및 엠알오 사업, 엘엔지 운반선 건조 등 미국 내 신규 선박에 대한 수요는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때 한화필리십야드가 미국 시장 공략의 교두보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국내 조선업계 전반적으로도 한화필리십야드는 중요합니다. 미국에서 배를 만들면 한국보다 선가가 세네 배가량 높습니다. 거기에다가 미 해군이 겪고 있는 납기 지연, 비용 문제 등을 한국 조선업체들이 충분히 해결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높은 수익, 글로벌 시장 확대, 그리고 국내 조선 생태계와의 연계 효과까지 한화필리십야드를 통해 기대되고 있는 거죠. 따라서 한화그룹의 해외 조선소 투자는 함정 건조의 최강자인 한화오션의 강점을 발휘하면서 국내 해양 시스템 일 위인 한화시스템의 해양 무인 체계 기술과 에이아이 기반 스마트십 솔루션 역량을 바탕으로 배안을 채울 다양한 솔루션과 자율운항 상선 부분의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한화필리십야드는 미국 해사청이 발주한 국가안보 다목적 선박 다섯 척을 수주받아 이미 두 척을 인도하였고 잔여 세 척 포함 현재 총 일곱 척의 수주 잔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화해운으로부터 엘엔지 운반선을 발주받아 미국 조선소로서는 약 오십 년 만에 수출형 엘엔지선 건조 계약을 수주하며 의미 있는 전환점을 만들었는데요. 해당 프로젝트에서 한화필리십야드는 이천 년 이후 미국 존스법 대상 선박의 절반 이상을 수주하여 인도한 경험을 바탕으로 미국 선박 등록에 대비한 관련 법령 인증 작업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향후에는 해군 함정 블록이나 모듈을 공급할 예정이며 최종적으로는 함정 자체 건조까지도 준비하며 사업을 점차 확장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이번 프로젝트로 한화필리십야드는 미국 해운조선 산업의 재건과 에너지 안보 강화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된 거죠.
한때 세계를 주도하던 미국 조선업은 이제 그 위상을 잃고 쇠퇴하고 있습니다. 정책은 있지만 정작 배를 만들 손과 기술은 없는 현실. 그 해답으로 제시된 것이 바로 K조선업의 디엔에이입니다. 한화필리십야드에서 한국의 조선업 기술과 경험이 미국 조선업을 다시 세우고 있는 거죠. 단순히 배를 만드는 것을 넘어 미국 경제에 기여하고 국내 조선업 생태계에도 새로운 성장 발판을 마련하며 미 군함까지 만들어낼 그 길, 그 시작점에 한화가 있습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를 이루어낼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